자, 오늘은 베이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닦기를 공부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꼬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을 하나로 묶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기는 한 가닥일 때는 오른쪽이나 왼쪽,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꼬아주면 되는 방법으로 한 가닥 꼬기, 두 가닥 꼬기로 나눌 수 있는데, 어, 실전의 업스타일에서는 어, 두 가닥 꼬기, 한 가닥 꼬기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닥으로 서로 교차를 해주면 되는 방법으로 우리가 흔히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넬을 잡은 상태에서 중지를 가운데로 넣어 두 가닥을 만들어서 손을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오른손을 넣게 되면 오른손을 넣게 되면 위로 오른쪽으로 뒤집게 되고요. 왼손 중지를 넣어서 뒤집게 되면 왼쪽으로 뒤집어지게 되는데, 그냥 쉽게 오른손 바닥이 아래로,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왼손잡이는 왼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기준으로 할게요. 오른손 바닥이 아래에서 위로 뒤집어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주고받고 한번 주고받고 이제 꼬기가 시작되는 거죠. 두 가닥 꼬기, 말 그대로 두 가닥으로 꼬는 방법입니다. 자, 이쪽으로 뒤집든 왼손으로 뒤집든 상관이 없습니다. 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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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차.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쉽게 셀프로도 할 수 있는 똥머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골대 내에 묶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모발 끝부분을 묶어서 자, 왼손이 포니테일을 잡은 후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자, 다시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회전. 자, 이 두 가닥 꼬기를 이용해서 셀프 똥머리나, 어, 고객에게 직접 서비스할 수 있는 똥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했던 방식으로 오른손 바닥이 아래로 가게 해서 이 등분을 합니다. 자, 손바닥을 위로 뒤집어서 각각 갈라서 잡고 교차합니다. 교차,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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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받고. 끝부분을 묶어서 포니테일을 잡은 뒤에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주면 되는데요. 자, 이때 원하는 방향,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 끝은 보이지 않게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이 끝부분에는 실핀을 꽂아 주셔야 됩니다. 자, 실핀을 쓸 때는 크게 벌려서 아래 모발과 모발, 묶은 모발 끝부분을 함께 이 매듭 사이에 갈라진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스틱을 꼽아서 이렇게 모양을 어, 조금 낼 수도 있습니다. 어, 이 스틱은 기본 틀을 대강적으로 잡아두고, 어, 손으로 만져서, 손으로 만져서 예쁘게 한 다음에 이 핀이 있는, 이 스틱이 있는 자리에 유핀 또는 실핀을 고정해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유핀은, 어, 모양을 잡아주는 개념으로 넣어주시고, 단단하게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 실핀을 꽂아 주셔야 됩니다. 실핀을.